아, 예. 사랑하는 동대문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예, 동대문성결교회 말씀 묵상 인사이트 말하새 마흔일곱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. 어, 요즘에 참 덥습니다. 예, 그리고 습하기도 하고요. 예, 오늘도 어, 더울 것 같은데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또 하루의 일상 가운데 말씀 묵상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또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칠월 삼일 예, 목요일자 말씀 같이 좀 묵상해 보면서 인사이트를 좀 나눠볼게요. 오늘 본문은요, 시편 팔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. 시편 팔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이에요. 예, 오늘 본문은 길지 않습니다. 그런데 오늘 본문의 주제는 아주 명확해요. 일 절 좀 말씀 먼저 보시면요. 주께서 거룩한 산에 터를 세우셨습니다. 이렇게 시작해요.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산은 뭐 시온산이라고도 하고 예루살렘을 이야기합니다. 그러니까 주께서 거룩한 산에 터를 세우시고 이제 그 뒤에 내용을 보면 그 산에서, 그 예루살렘에서 모든 것이 시작됐고 그것이 근본이고 근원이다라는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, 뭐 시온산 그곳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고 그리고 귀하게 여기시는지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인사이트 받을 것이 있는데요. 그것은 어, 성지순례 가본 분은 아시겠지만 예루살렘 그 시온산이라고 하는 곳이 어, 대단히 살기 좋은 그런 땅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좀 지대가 높고요. 그리고 당시에 아마 올라가기도 힘, 힘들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곳이 어, 특별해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겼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곳을 택하셨기 때문에 그곳이 귀해졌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그 땅을 택하시고 그 땅을 통해서 많은 것을 이루셨기 때문에 그 땅이 귀한 땅이 된 것이죠. 저는 이 말씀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. 여러분의 삶, 삶을 보면서 내가 귀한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실까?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나에게 은혜 베푸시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귀하게 여기신 거죠. 귀하게 여겨주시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태어날 때부터 존귀한 사람, 그리고 탁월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귀하게 여김의 주도권, 주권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삶에 내가 귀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내 삶에 개입하신다 이렇게 보시지 말고 내 삶에 그리고 내 터전에 하나님의 손길이 닿고 그 손길을 내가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삶을 귀하게 여겨주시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아, 내 삶에 개입하신 하나님 때문에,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 삶도 그냥 평범한 삶이 아니라 내 하루하루가 특별한 삶이 되는구나 라고 여기시고 오늘 말씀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새롭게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새롭게 사시는 오늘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. 덥다고 짜증내거나 불평하지 마시고요. 이 더운 가운데서도 내 삶을 내 삶에 개입하시고 내 삶을 특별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고 오늘 하루도 새롭게 말씀을 통해서 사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